국민의힘 원내대변인 강민국입니다. 부동산 전수조사에 대한 저희 당의 입장에 대해서 논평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투기 의혹 재확인에 거친 국민권익위원회 셀프조사. 국민의힘은 권력으로부터 독립된 감사원 조사를 민주당에 제안합니다. 국민권익위원회는 어제 민주당 소속 국회의원과 가족들의 부동산 거래를 전수조사한 결과를 총 12명의 의원이 부동산 거래 보유 과정에서 위법 의혹이 있다는 것으로 파악됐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권익위원회의 이번 부동산 투기조사는 사실상 셀프조사, 면피용 조사라는 의구심을 지울 수 없습니다. 권익위원회는 민주당 출신 의원이 위원장으로 있는 정부 부처입니다. 어떠한 정치적 고려 없이 법과 원칙에 따라 조사했다는 권익위 설명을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기 어렵습니다. 게다가 검찰이나 경찰과 달리 강제 수사권이 없는 권익위는 제출되지 않은 금융거래 내역과 소명되지 않는 사실관계에 대해서는 조사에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민주당은 조사의 객관성과 공정성을 담보하려면 민주당 출신이 위원장으로 있는 권익위가 아닌 독립된 기관의 조사를 의뢰했어야 합니다. 국민의힘은 소속 의원 전원의 전수조사에 대해 이미 동의를 받았습니다. 국민의힘은 권력으로부터 독립된 기관인 감사원에 조사를 의뢰해 공정성을 담보받겠습니다. 민주당도 떳떳하다면 국민권익위원회 셀프 조사가 아닌 감사원 조사에 응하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